시편 37편 1절에서 22절 말씀. 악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나쁜 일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은 풀처럼 곧 말라버릴 것이며 채소처럼 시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여호와를 굳게 믿고 착한 일을 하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 가십시오. 여호와를 생각하면서 즐거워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 여러분의 길을 맡기고 그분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또 여러분이 하는 의로운 일과 정의로운 행동들을 한낮의 햇빛처럼 빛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잠잠히 인내하면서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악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속상해하거나 그들의 악한 계획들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노여워하거나 화를 터뜨리지 마십시오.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자신에게 해로울 뿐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반드시 쫓겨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받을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곧 이 땅에서 없어질 것입니다. 아무리 찾아보아도 그들은 없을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얻을 것이고 완전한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악한 자들은 의로운 사람들을 모함하고 그들을 향해 이를 갑니다. 주님은 악한 자들을 보시고 그들을 비웃으십니다. 그것은 그들이 멸망하는 날이 가까워 오고 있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들이 칼을 뽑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거꾸러뜨리고 정직한 사람들을 죽이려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칼은 자기들의 가슴을 꿰뚫을 것이며 그들의 활은 부러질 것입니다. 적은 재물을 가지고 의롭게 사는 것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악하게 사는 것보다 낫습니다. 악한 자들의 세력은 꺾일 것이고 여호와께서는 의로운 사람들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정직한 사람들의 삶을 지켜보십니다. 그들이 받은 유산들은 대대로 번창할 것입니다. 그들은 재난이 닥쳐와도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며 굶주림의 때에도 풍성히 먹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악한 자들은 멸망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원수들은 들의 꽃처럼 될 것이고 연기처럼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악한 자들은 꾸어가지만 다시 갚지 않습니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들은 넉넉하게 베풀고 삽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사람은 땅을 유산으로 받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저주하는 사람은 죽을 것입니다. 오늘과 내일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시편 37편 말씀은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잠언으로 분류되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지혜시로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오늘과 내일 두 번으로 나누어서 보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도 이 시편 37편 말씀을 잘 묵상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시대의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악인의 길을 따르는지 의인의 길에 서 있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섭리가, 하나님의 의로운 섭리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리심으로 정당함에 대해서 오늘 시편 말씀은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으나 그러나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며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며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신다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발견하기 위해 악인과 의인의 대조를 통해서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섭리를 발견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의지하며 끝을 내다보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바로 이것이죠. 오늘날과 같은 상황 가운데 참 쉽지 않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기다리고 인내함으로 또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언젠가 다시 오실, 반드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향한 끝을 소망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성경은 이것을 또한 충성의 열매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경건한 자들에게 상을 주시고 또한 악인들을 멸망시킴으로써 그분의 의를 보여주시는지 오늘 우리에게 시편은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견디면 하나님의 복이 있고, 그러나 견디지 못하고 악인들의 모습을 보고 부러워하고 그 길을 따라가는 자에게는 악인과 동일한 심판과 멸망이 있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헛되고 헛된 것, 바로 그것이 악인을 부러워하는 것이다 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오늘 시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 신실한 자들, 하나님의 의를 행하고 의지하며 하나님께로 소망하며 꿈꾸는 자들을 통하여서 그 소원을 이루시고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악을 행하지 않도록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이 의로운 믿음을 살아가기 위해서 지키는 믿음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좀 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바로 충성입니다. 충성은 곧 믿음입니다. 그러면 이 충성된 믿음의 삶을 위하여서 우리는 이 땅의 삶 가운데 말씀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소망하고 악인들의 삶과 동일하게 흔들리지 않으며 세상의 것들을 따라가지 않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행악자들, 악인들의 끝은 반드시 멸망이다라고 오늘 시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결국 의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며 의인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악인을 막고 벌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결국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 악인의 기업이 너무나 흥황하고 악인들이 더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 그 마지막 때를 향해 달려갈 때 결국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기업을 흥하게 하시고 의인에게 허락하신 복을 통하여 악인들은 멸망으로 가나 의인에게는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를 허락하신다라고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이 땅의 삶 가운데 흔들리지만 그러나 다시금 일어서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의인의 기업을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잘 이해되셨나요? 말씀을 천천히 다시 묵상해 보시고 질문에 대답해 보아요. 첫 번째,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제목을 정하듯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세요. 두 번째, 느낀 점을 적어 봅시다. 본문에서 느낀 점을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세 번째, 적용을 구체적으로 해봅시다. 다짐이 아니라 실천 가능한 삶의 적용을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네 번째, 기도 제목을 적고 기도해요. 묵상을 통해 삶의 변화를 위한 기도 제목을 적어보세요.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말씀의 세대가 되어요. 예수로 Charge 10minutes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